특허청장님, 특허청이 운영하고 있는 지식재산 거래 플랫폼이 이제 IP 마켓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디어로 두 개가 있죠.
네. 네.
그 IP 마켓은 4억 7,800만 원 1년 예산 쓰고, 아이디어로는 9억 8천만 원.
네.
그래서 전체 합하면 14억 5천만 원의 예산을 쓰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아이디어로에 그 거래된, 아니, 등록된 거는 이제 1,600건 정도 더 있는데, 거래된 건수가 작년에 112건, 올해는 34건밖에 안 돼서 작년에 6천만 원, 올해는 780만 원밖에 안 돼요. 그리고 또 IP 마켓의 경우도 DB는 한 5만 4천 개 정도가 있는데 작년에 거래된 게 584, 그래서 1억 4,600만 원 정도, 올해는 또 138개밖에 안 돼서 1,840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14억 5천만 원이라는 큰 예산을 들여서 하고 있는 것 치고는 성과가 좀 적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자, 청장님께서 한번 검토해 보시고 이게 잘 활성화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좀 한번 보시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두 개가 같이 따로따로 있을 필요가 있는가.
네, 잘 알겠습니다.
물론 성격은 다르긴 하지만 어차피 지식재산 거래 플랫폼이라는 점에서는 같기 때문에 두 개를 같이 운영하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네.
한번 검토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지금 우리 그 특허 심사관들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다른 나라와 비교해 보면 우리 심사관들의 업무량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죠?
예.
그래서 작년도를 보면 우리나라가 한 분이 197건을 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69건 정도 했어요.
네. 예.
또 이렇게 보면 한 분이 담당하고 있는 기술 분야가 우리나라는 80개 기술 분야를 담당해요. 굉장히 여러 가지 기술을 담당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미국 같은 건 10군데, 10개 담당하고 있어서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이렇게 여러 건을 하게 되다 보니까 한 건당 평균 소요 시간이 한 10시간에서 12시간 요 사이가밖에 안 되고요. 특히 5년간 특허 심사 처리 기간이 점점 늘어가고 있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17년도에 10개월이었는데 이제는 14개월 넘고 있습니다. 1년 2개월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특허를 출원하고도 그 심사가 완료되기까지 1년 2개월이 걸리기 때문에 제대로 보호를 못 받는 수가 있다 이거죠. 또 하나는 문제가 한번 보실까요?
네.
이게 다음 다음 거 이 특허 심판에서 무효되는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건수가. 청장님 뭐 전문가시니까 잘 아시겠죠? 보면 제가 잠깐 통계를 한번 볼까요?
무효심판 인용률이 2020년대 42.6%, 21년도에 47%, 22년도에는 60.8%예요. 그러니까 특허를 해놨는데 이 특허가 무효라는 것이 이렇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만큼 특허 심사가 잘 안 됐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참고로 일본 같은 경우는 무효심판 인용률이 15%고 미국은 25% 정도 됩니다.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심사하는데 굉장히 많은 업무량이 되다 보니까 심사 잘 이루어지지도 않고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이번에 새로 전문 인력을 좀 충원하려고 그랬는데 기재부에서 승인을 안 해주고 있죠.
네. 지금 행안부와는 협의가 끝났고요.
네.
기재부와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애초에 특허청에서 요구한 것보다는 훨씬 줄었죠.
네, 한 3분의 1 정도.
그것도 3분의 줄었죠.
네.
지금 지식재산권 보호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신중하게 또 신속하게 심사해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지금 우리는 지금 해외에서 지식재산권을 사와가지고 우리가 내는 거, 그다음 우리께 팔려가지고 우리가 받아오는 거 이렇게 해보면 2020년도 20년에 보니까 미국하고 거래해서 보면 20억 달러 정도의 우리가 손해 적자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지적재산권 부분에 굉장히 약한 보호를 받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청장님께서 간단한 문제는 아니지만 잘 알고 계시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좀 적극적으로 해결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네, 네.
청장님께서 한번 어떤 방식이 좋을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두 번째 말씀드린 거하고 꼭 답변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심사라는 것이 사람의 손으로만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도 전문성을 가지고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심사관이 해야 되는 분야라서 실제로 인력의 숫자, 심사관의 숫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지금 심사관의 숫자가 실제로 한 건 매달 197건이라고 하셨지만 실제로 또 이번 상반기 21년에는 이번 상반기에 들어가면 206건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심사에 투입하는 시간도 점점 짧아져서, 왜냐하면 매달 또 처리해야 될 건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가 정말 한 건에 10시간, 10.8시간 정도밖에 투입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 또 인원이 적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여러 분류를 기술 분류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총체적인 문제가 이번에 그 반도체 분야의 전문 임기제 심사관들의 투입으로 인해서 저희가 좀 나아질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심사 기간이 점점 늘어나는 부분은 저희가 특허청에서도 자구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사관이 늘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행안부와 기재부와 지금 협의를 하고 있어서 저희도 조금씩이나마 좀 해결이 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좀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효 심판에 있어서 무효율 같은 경우도 저희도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치에서 나타나는 것만큼하고 또 다른 부분은 저희가 전체 그 등록되는 건수에서 무효가 되는 전체 비율은 0.2% 정도입니다. 그래서 무효 심판이 들어와서 그것의 그 무효되는 부분들은 한 40%, 50% 육박한다 하더라도 전체 특허 등록률에 따지면 0.2% 정도가 무효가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제가 이 수치도 점점 줄일 수 있도록 그것들이 심사관의 정원과 함께 비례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자 합니다. IP 플랫폼은 말씀하신 대로 이 사실 기술 거래가 그 대상이 되는 기술이 이게 제공이 되어야만이 사실 플랫폼 시장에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두 가지를 다 좀 combine 하는 것을 제가 고려를 하고 있고요. 이번 올해 상황이 좀 더 예외적으로 그렇게 좀 저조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내년에는 저희가 좀 더 이렇게 나아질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